인터넷을 통해 확산되는 가짜 암 치료 정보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미국 시카고에서 열린 세계 최대 암학회인 ASCO 연례회의에서는 의료 전문가들이 과학적으로 검증된 치료법을 거부하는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휴스턴 엠디앤더슨 암센터의 후미코 치노 박사는 "우리가 온라인 소통 전쟁에서 지고 있다고 강조하며 환자들의 신뢰가 흔들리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특히 실제로 잘못된 정보를 믿고 자연치료법을 택한 환자들의 안타까운 사례가 소개되었는데요. 그 결과로 일부는 다시 과학적 치료를 받으러 돌아왔지만, 돌아오지 않은 환자들은 비극적인 결과를 맞기도 했습니다. 의료진들은 온라인상의 잘못된 정보가 넘쳐나며 환자들의 인식을 왜곡하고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유방외과의 리즈 오라이어던 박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과학적 정보를 공유하며 소통을 강화할 필요성을 강조했고, 영국 엔에이치에스의 스티븐 파이스 교수 역시 이런 가짜 정보가 환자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처럼 잘못된 정보에 대한 경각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도 올바른 정보를 얻기 위해 항상 주의 깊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